안녕하세요. 미래를 관점으로 게임을 리뷰하는 미래 리뷰입니다. 오늘 다뤄볼 게임은 아토믹 크롭스입니다. 아토믹 크롭스는 로그라이크와 농장 경영 시뮬레이션 두 개의 장르가 섞여 있는 복합 장르 게임입니다. 아토믹 크롭스는 거대한 핵폭발이 일어난 뒤의 세계에서 살아남은 주인공이 펼치는 이야기를 다루는 포스트 아포칼립스 게임입니다. 핵폭발 이후 방사능의 여파로 돌연변이가 되어버린 작물들을 키우는 동시에 내가 가꾼 작물들을 노리고 접근하는 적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농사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고 직관적으로 진행됩니다. 낮에는 열심히 농사를 짓고 밤에는 나의 작물을 노리는 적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또한 적들을 처치하면서 탐험을 떠나 다양한 유물들도 찾을 수 있습니다. 몬스터를 사냥해 씨앗, 곡괭이, 아이템, 트랙터, 농장 동물들도 얻을 수 있습니다. 닭, 소, 비둘기들은 돌연변이 작물들의 성장을 돕는 조육자로 활용되고 다양한 마을 주민들과 결혼할 수 있는 혼인 시스템도 존재합니다. 기본적으로는 한 명만 결혼이 가능하지만 일부 다처제 아이템이 있으면 무제한으로 결혼이 가능합니다. 아토믹 크롭스의 배경이 되는 핵폭발이 왜 일어났는지는 자세하게 묘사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핵폭발은 여러가지 이유로 인하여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핵전쟁, 원자력 발전소 사고, 인공지능의 역습, 외계행성과 지구와의 충돌 등 원인은 다양합니다. 원자력 발전소 사고가 소련 체르노빌, 미국 쓰리마일 아일랜드, 일본 후쿠시마 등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소는 인류가 발명한 가장 효율이 높은 발전 방식입니다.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류는 이 엄청난 에너지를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원자력 발전소를 엄청난 수로 지었습니다. 하지만 체르노빌은 인간의 욕심, 쓰리마일 아일랜드는 기계적 오작동, 후쿠시마는 자연의 힘을 과소평가하는 등 여러가지 이유로 원자력 발전소는 파괴되면서 사람이 씌운 보호막을 내팽개쳐 버렸습니다. 보호막을 벗어난 원자력은 동물, 식물, 사람들을 닥치는 대로 공격합니다. 공격이 아니라 원래 그 물질의 습성입니다.
다만 동식물들은 그들로 인하여 파괴될 뿐입니다. 원자력 방사능은 사람을 그대로 파괴만 하지 않고 유전자를 파괴시킵니다. 그래서 후손들도 방사능으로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원자력 사고가 계속 이어지고 있으며 나중에는 더 큰 원자력 사고나 아니면 핵전쟁이 일어나지 않으리란 법도 없습니다. 하지만 핵폭발이 발생하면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순식간에 연기와 같이 사라지므로 대비할 수 있는 시간조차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그런 미래를 대비해야만 합니다. 그런 미래가 오지 않으리라는 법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바로 몰락의 시나리오입니다. 이 몰락의 시나리오를 우리가 다양하게 세운 다음 이런 미래가 오지 않게 하려면 우리가 당장 어떤 행동부터 해야 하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행동을 실천할 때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바꿀 수 있게 됩니다. 아포칼립스 후 미래를 두려워만 하지 않고 그런 미래가 오지 않도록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각해보고 바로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아토믹 크롭스 게임을 리뷰한 미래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